오늘은 지게차 옵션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볼게요. 처음으로 side shift. 일단 한번 보시죠. Side shift란 영상처럼 backrest만 좌우로 움직여 중앙에서 벗어난 팔레트를 뜰 수 있는 옵션입니다. 이처럼 자동으로 포크를 움직이는 것이 fork move. 그 다음은 기본 중에 기본인 tilt 옵션, 그리고 lift. 자, 올라갑니다. 이렇게 지게차의 기본 옵션과 추가되는 옵션을 보셨습니다. 음, 이건 또 신기하게 생겼네요. 이렇게 물건을 좌우로 압착해 팔레트 없이 운반하는 것이 bale clamp. 물건을 잡아 세우거나 눕힐 수 있는 roll clamp. 지금까지 몇 가지 옵션을 알아봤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